김소민 생일을 축하합니다. 2015년 5월 26일 화요일. 사랑해. 여신곰돌이 100년이 지나도 영원하자. 주영, 민영, 혜명, 이수, 소민, 태연, 수진, 지연. 소민아, 우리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? 구라야. 구라야. 김소민 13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
나중에 읽어보고.
약.
예! 생일 축하해.
왠지 기분 좋은 오늘 내 헤어스타일 자꾸자꾸 웃음이 나와.
정말 고맙고 사랑하고 미안하고 소민아 생일 축하해.
옷을 입고
심장 어택.
자꾸자꾸 웃음이 나와.
심장 어택.
짝. 생일 축하하고
뮤직 큐.
빨리 왜 이래 오래가.
사랑이 떠나가도 가슴에 멍이 들어도 한순간뿐이더라. 밥만 잘 먹더라.
소민아 생일 축하해.
아, 소민아 생일 축하해.
밥만 먹지 말고.
맞아.
소민아 생일 축하해. 이 자리. 생일 축하해. 아, 생일 축하해. 생일 축하해.
아, 따뜻해.
소민아 오래오래 살아.
찍고 있다.
뭔데?
할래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와. 예!